아니 뭐 갑자기 이게 궁금해서 이제 영상을 한번 찍었는데, 아니 왜 그 정책자금 같은 경우, 뭐 특히 이제 운전자금 같은 경우는 왜 2년 거치 3년 상환일까? 한 번이라도 한번 생각을 해봤어? 그러니까 이제 이거 같은 경우는 2년 동안 이자만 내다가, 그러니까 3년 차부터는 원금 플러스 이제 원금을 분할해서 상환을 하라는 거잖아. 뭐 조금 더 길게 뭐 한 뭐 2년 거치 4년? 뭐 아니면 뭐 2년 거치 한 5년? 아니면 뭐 통 크게 한 10년? 요즘같이 이제 이렇게 어려운 시기에 그 소상공인들은 정책자금을 받아도 지랄이야. 그러니까 이제 업체가 그 만약 1억 원을 3% 금리로 2년 거치 3년 상환으로 빌리게 되면은 2년 동안 매달 25만 원씩 이자만 내다가 그 3년 차부터는 이자뿐만이 아니라 그 1억 원에 대한 원금만 278만 원을 매달 갚아야 돼. 거의 뭐 이자까지 더하면 원금이 300만 원이야. 그 300만 원을 3년 동안 매달 갚기가 그렇게 쉽냐고. 아니 뭐 거치기간 동안 뭐 회사가 돈 잘 모으면은 뭐 다행이지만은 그 미래는 뭐 아무도 모르잖아. 그러니까 이제 경제가 어려워질수록 그 미수금이 쌓이고 뭐 매출도 들쑥날쑥하고 이런 상황에서는 그 월 300만 원 가까운 그 상환금을 꾸준히 내는 것이 쉽지 않아, 업체들은.
단비가 내려오네. 차가운 바람 속에 소망의 빛이 되어 길을 밝혀주는데, 하지만 그 빛은 내 어깨를 더 무겁게 해.
그래서 3년 상환을 그 4년으로 늘리면 어떻게 될까? 그러니까 이제 1년을 더 늘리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어려운 기업들은 좋아. 왜냐면은 원금 부담액이 한 208만 원으로 확 줄어드는 거니까 매월 부담액을 그 원금만 70만 원을 줄일 수가 있단 말이야. 그런데 정부는 왜 그 2년 거치 3년 상환을 고집을 할까? 그게 뭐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, 그래도 내가 볼 때는 이게 가장 큰 이유일 것 같아. 뭐냐면 그 정부는 이제 돈을 돌려 써야 된다고 이제 생각을 하는 거야. 무슨 얘기냐면, 그러니까 이제 2년 거치 3년 상환, 그러니까 만기가 5년이면 그 대출 상환이 끝나는 날이잖아. 이때 회수된 원금 1억 원은 다시 다른 기업에게 정책자금으로 이제 빌려줄 수 있는 거야. 그러니까 그 짧은 기간에 돈이 이제 한 바퀴 돌도록 이제 설계한 거니까 그 상환 기간이 5년, 뭐 이제 뭐 6년이면은 너무 길다고 생각을 하는 거야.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재원 그 순환 구조라고 해. 운전자금을 장기, 그러니까 이제 한 6년, 10년으로 묶어버리면 그 다른 기업들에게 지원할 돈이 부족해져. 그래서 이제 운전자금은 짧게, 짧게 빌려주고 빨리 회수하는 구조로 2년 거치 3년 상환이 이제 표준이 된 거야. 아니 뭐 많이도 안 바래. 뭐 1년 더 늘려서 2년 거치 뭐 한 4년 상환을 한번 만들어 봐봐. 뭐 상환 기간이 1년이 뭐 증가가 되면은 그 소상공인 사장들은 엄청난 부담을 해소할 수가 있거든. 아까 봤잖아. 그러니까 이제 정책자금은 그 기업의 이제 단기 운영비를 그 지원하기 위한 돈이야. 하지만 그 거치기간 그리고 상환기간 그 구조에 따라서 그 업체들이 그 실제 느끼는 부담은 뭐 크게 달라질 수밖에 없었단 말이야.
그러니까 이제 그 정부, 그 관계부처 여러분들이 그래 올여름 무더위에 정말 노고가 많았잖아. 이제 선선한 이제 바람이 이제 제법 불어오는데.
이 정책 개선, 그 소상공인 영세 그 사업장을 위해서 상환 기간 1년 더 연장, 뭐 어떻게 안 되겠니? 자, 오늘 영상이 뭐 조금이라도 뭐 저와 같은 마음이었다면 뭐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고, 그리고 이제 여러분이 겪는 이제 현실적인 이야기 뭐 댓글로 공유해 주시면 고맙고.